어서오세요. 헤이파파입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 다이소 투어 중에 만난 작고 귀여운 스피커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8, 90년대를 지내왔던 사람이라면 인켈이라는 메이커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우리나라 오디오를 전 세계에 알린 유명한 국산 메이커죠. 97년 IMF가 터지기 전 당시에는 100만원 상당의 오디오 세트가 각 가정마다 하나씩은 꼭 있을 정도로 인기였습니다. 저는 이 메이커 하나만으로도 오래전 어릴 적 향수에 젖어서 5,000원의 가격이라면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오늘은 이 5,000원짜리 다이소표 인켈 스피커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작권 때문에 다른 채널의 영상들을 송출하긴 좀 그래요. 그래서 제 채널의 영상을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따로 이렇게 볼륨 조절을 할 수 있는 노브도 있어요. 그럼 디테일로 봤을 때는 밑에는 이렇게 스펀지 같은 걸 놔서 이렇게 놨을 때 좀 안정감 있게 이런 식으로 놓을 수는 있겠는데, 지금 보면은 만듦새 자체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스피커가 왼쪽으로 조금 치우쳤어요. 보시면 그렇게 보이실 거예요. <laughs> 지금도 이쪽으로 치우쳤는데 얘는 나름 괜찮아요. 딱 거의 정중앙에 있는데 얘가 좀 <laughs> 왼쪽으로 치우쳤네요. 그 5,000원의 값어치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인켈이잖아요. 우리 어렸을 적 그 인켈 말입니다. 자, 그래도 left, right 다 설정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볼륨은 50% 해놨어요. 100% 하면은 너무 좀 클 것 같아서
자, 지금 몇 도야 이게 지금?
너무, 너무 크죠?
36도.
와, 36도, 36도.
자, 50%로 낮추겠습니다.
야, 완전히 그냥 지금 밖에 온도가 난리가 났어요.
진짜 난리가 났네요.
그죠? 오, 야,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아이고야, 여기 어디지?
동락공원.
네, 동락공원에서 칠곡보.
칠곡보?
칠곡보.
칠곡보?
그래, 오늘 칠곡보까지 가는 거야.
작년 여름에 아들이랑 갔던 그 코스인데요.
가자. 출발.
예, 이제 음악 부분. 베이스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베이스보다는 treble 쪽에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인켈 스피커 대신에 이 노트북에 내장된 스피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는 여러분들도 알아야 되니까, 자, 한번 코드를 빼볼게요. 그리고 거의 이런 소리입니다. <laughs> 아까랑은 확연히 다르죠. 역시 스피커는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피커가 없으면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요. 아무리 제가 맡기지만 이런 소리는 조금 들어주기가 곤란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스피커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낫죠?
좋았어. 치고 나가자.
네, 확실히 treble 쪽으로 굉장히 맞춰져 있고 베이스가 굉장히 약합니다.
야, 참 신기하다. 와, 야, 이
<laughs>
지금까지 12km 라이딩 중입니다.
네.
칠곡보 한번 건너보자.
네, 제가 봤을 때 5,000원의 값어치는 충분히 해요. Left right 이렇게 스테레오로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이 5,000원의 <laughs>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음질로 봤을 때는 노트북 자체에 내장된 스피커보다는 훨씬 더 나은 음질을 보여주죠. 근데 이제 조금 더 고가의 그런 스피커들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쪽에는 당연히 비비지도 못할 정도의 그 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네요. 일단 저는 그 인켈이라는 이 메이커 하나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스피커를 많이 접해보시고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런 거는 구입을 안 하실 겁니다. 노트북 음량은 너무 작아가지고 조금 고민이신 분들, 이 스피커 같은 것에 이게 돈을 많이 투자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요런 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다이소에서 이 인켈 제품을 딱 발견을 하시고 이거 음질이 어느 정도 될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제가 간단하게 올려봐 드렸습니다. 선택은 본인의 몫이겠죠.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이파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 이거 여기 왜 갖고 왔어? 아니, 만지지 마. 오늘 누르지 마. 그거 좀 누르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거 좀 누르지 마. 아니, 아니, 땡기면 안 돼. 땡기지 마.
이게 뭐야?
스피커야, 스피커. 땡기지 마. 왜 애들은 여기를 항상 누르고 싶어 할까?
뚫리겠네, 얼마 있다가.
막 찌그러뜨리고 싶은 욕망이 있나 봐. <laughs>